성장하는 개발자들이 모이는 곳, 저희 라인데브 방송을 하고 있고요. 저는 Developer Relations 팀의 박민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함수형 언어라는 굉장히 저는 약간 부담스러운 어려움이 탁탁 느껴지는 듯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왔고요. 그러면 이제 본 이야기를 이제 나눌 분을 모시겠습니다. 저희 광고 조직의 김대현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짝짝짝짝짝. 아유.
네, 안녕하세요. 광고개발실 모나드 팀에서 일하고 있는 백엔드 개발자 김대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주제로 저희가 제안을 드렸는데 흔쾌히 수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저는 함수형 언어라고 하면 일단 제 인식은 어렵다라는 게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해서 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교에서 제가 리습 수업이 있었는데 그냥 선배들이 언제나 어렵다 듣지 마라 이런 인식이 딱 있어요.
음.
그래서 그랬는데 굳이 이게 함수형 안 쓰고도 이 세상은 잘 굴러가고 있는데 함수형 언어를 왜 쓰게 됐고 어떻게 쓰고 계시고 실제로 적용하면 어떠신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대현님 팀 이름이 모나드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혹시 모나드라는 게 뭔가요?
아, 네, 모나드는 함수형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쓰이는 약간 추상화된 어떤 개념인데요.
네.
이걸 설명하기 시작하면 이렇게 다 설명하기도 어렵고 들어도 이해할 수 없는 좀 어려운 게 몬스터쯤 되거든요.
네.
근데 얘를 잡기는 좀 어려운 내용인 것 같고요. 거기 저희는 이제 그 monad를 공부하면서 광고 개발실에서 모니터링 플랫폼 쪽을 구현한다 이런 이름으로 Mon, monitor, ad 해서 이렇게 약자로 장난을 좀 친 개념이고요. 혹시 이제 함수형 프로그래밍에 관심 있으신 분이 저희 쪽 지원하실 때 좀 더 쉽게 혹하실 수 있도록 약간 미끼 상품으로 팀 이름을 정한 게 모나드가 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모나드에 ad가 들어가 있네요. 광고가 들어가 있네요.
네네, 의도적으로 넣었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너무 좋은 이름이고 저도 이거를 준비하면서 모나드를 검색해 봤거든요. 쉽지 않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열심히 읽어서 봤습니다. 일단 뭐
monad가 일단 이해를 하기도 어렵고 이해를 하게 되면 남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저주에 빠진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아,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무슨 신화 같은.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일단 그냥 함수형 언어. 일단 함수형 언어 를 짧게 설명하면 뭐가 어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평소에 쓰는, 예를 들면 C 언어, 파이썬, 자바, 이런 애들은 절차형 언어죠. 이렇게 함수형 언어는 뭔가요?
네네네.
뭐가 다른가요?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하신 전통적인 일반적인 언어가 이제 명령형 프로그래밍 언어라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의 상태를 갖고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순서에 따라서 이전 상태를 바꿔가면서 계산하는 패러다임을 이제 명령형 프로그램이라고 하고요.
함수형 프로그래밍은 그와 좀 반대된다고 해야 될까? 어떤 값을 주고 함수를 실행해서 변환된 결과값이 나오는 것을 연쇄적으로 호출해서 최종 결과값을 유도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핵심적으로 차이점은 뭐냐면 명령형들은 어떤 변수의 상태가 있고 계산한 걸 다시 그 자리에 엎어 쓴다. 이 과정을 반복해서 원하는 결과값을 뽑는다. 이게 주요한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함수형은 함수로 인풋을 주고 아웃풋을 준 거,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함수를 호출해서 결과값을 연쇄적으로 유도해내는 이 차이가 좀 느껴졌나 모르겠는데요.
네. 말로 설명은 힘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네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한계를 <laughs> 저희가 극복할 수는 없고, 하여튼 잘 설명은 열심히 들었고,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제 궁금한 점 있으면 이제 또 여쭤보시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또 풀어내는 방식으로 저희가 이렇게 설명하려고 하고요.
네네네. 네.
저도 이게 가장 언제나 많이 보는 단어이기도 하면서 궁금했던 게 immutable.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변수는 그 이름이 적혀 있다시피 변하는 숫자잖아요. 변하는 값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 없이 함수형 언어는 뭔가 변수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고 immutable한 변경하지 않는 그런 식으로 개발한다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네, 맞습니다. 그게 사실 저도 처음에 어려운 개념이었는데 변수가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에 배우면은 variable이라는 개념이 x라는 걸 선언했을 때 사실 그 값이 수학적으로는 중간에 변하진 않거든요.
네.
그냥 x로 대변되는 어떤 정수를 받는다, 자연수를 받는다. 그래서 추상화된 값을 공통적으로 뭔가 이름을 지었을 뿐이지 그게 중간에 바뀌진 않아요. 수학 시간에 우리가 명령형 프로그램 할 때처럼 x는 x 플러스 1 이런 거 assign하는 일 없거든요. x랑 x 플러스 1이 같다라는 문이 우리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명령형 프로그램 할 때는 그걸 자연적으로 배우면서 아, x의 원래 값이 있고 그걸 읽어서 1을 더한 다음에 다시 x에 assign 하는구나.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원래 variable의 개념은 어떤 값에 대해서 이름을 정하고 그걸 퉁쳐서 아, 이런 값. 그래서 다른 값들이 구체적인 값이 다른 게 들어오더라도 내가 원하는 알고리즘을 수행해서 결과를 뽑을 수 있는 게 실제로는 변수인 거예요. 그래서 값이 꼭 변해야 된다라는 게 변수라는 가정을 살짝 바꾸시면 더 이해하기가 쉬울 수 있어요. 이제 조금 더 이제 일반적인 명령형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이해하기 쉽게 생각을 하면 자바 같은 경우는 변수가 어떤 타입을 먼저 주고 변수 identifier 주잖아요. 뭐 string a 이렇게 주는데 그 앞에 final을 붙이면은 그 값을 바꿀 수 없는 상수 같은 개념이 되거든요.
네, 그죠. 그죠. 네.
사실 그게 variable입니다. 함수형 언어에서의 variable은 final string a 해놨으면 a의 구체적인 값이 변하지 않는 거죠. 이게 변수에 대한 immutable의 개념이고요. 사실 immutable이 조금 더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 변수뿐만 아니고 어떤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을 하더라도 객체의 상태에 대해서 immutability를 얘기할 수가 있어요. 어떤 객체를 갖고 있을 때 객체 값이 중간에 바뀐다. 그럼 이건 mutation이 일어났다고 하고요. 한번 instance를 만들고 났을 때 어떤 연산을 하더라도 원래의 값 자체는 바뀌지 않는 객체의 경우 얘는 immutable 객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바도 얼마든지 일반적인 명령형 언어들도 얼마든지 immutable 객체나 immutable 데이터를 활용해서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런 테크닉이 현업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자바나 그런 애들은 그런 거를 쓸 수 있는데 이 optional 한 거고 함수형 언어는 모든 변수가 immutable한 건가요?
쓸 수 있는 옵션인 거죠. 네네네. 아, 그런 함수형 언어, 이제 함수형 언어의 극단, 순수 함수형을 추구하는 언어들은 그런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면 Haskell 같은 경우.
네.
Haskell 같은 경우는 뭐 변수를 전혀 바꿀 수가 없고, Scala 같이 약간 타협한 언어들은 저희가 쓰고 있는 Scala인데요. Scala는 명령어 언어와 함수형 언어를 혼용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선언할 때, variable을 선언할 때 val이라고 선언하면은 그게 immutable 변수가 되고, var라고 선언하면 variable을 하면 mutation이 일어날 수 있는 변수를 쓸 수 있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함수형 언어는 이렇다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좀 극단, 이 중간 어느 정도 포지션에 있냐에 따라서 약간 구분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Clojure 같은 언어는 함수형 언어라고 구분할 수 있는데 걔 같은 경우는 아, 우리는 순수 함수는 아니야 라고 이제 선언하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뭐 mutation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사이드 이펙트를 좀 안에 안고 가는 경우도 있고 이런 차이점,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함수형 언어도.
함수형 언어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계기랄까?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계기요? 계기는 저도 대학교 때 Lisp 수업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Lisp이 이제 대표적인 함수형 프로그래밍 언어의 하나인 거고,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전 와닿지 않았어요. 이게 숙제를 내야 되는데 숙제의 조건이 for loop을 쓰지 말라. 반복문을 쓰지 말고 뭔가 계속 개발을 해서 코딩 숙제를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recursion을 써서 개발을 하라는 건데 당시 느낌으로는 아니 왜 개발을 하는데 루프를 쓰지 말라는 거야?
굳이.
교수님 왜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힘들게 개발해서 숙제를 내면서 아 이건 학계에 고명하신 분들이 좀 이렇게 수식 증명하고 이럴 때 쓰는 언어지 현업에서 쓰기는 어려운 언어구나 하고 묻어뒀어요.
네. 네.
묻어뒀는데 현업에서 한참 생활을 하다가 다른 분의 이제 책에 낚였습니다. 사실은 해커와 화가라는 책에서 예, 유명한 책이고 예, 폴 그레엄 그 Y Combinator 하시는 창업적으로도 유명하신 분 같고 해커뉴스도 운영하시는 분, 그분이 이제 소위 말하는 Lisp에 좀 심취하신 분이어서요.
네, 유명한 책이죠. 폴 그레이엄의 아저씨가 쓴 거.
그 책에서도 Lisp에 대한 광고를 이렇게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함수형 언어가 좋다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또 그 책 보다가 아 진짜 좋은가 보다라는 약간 혹하는 마음이 들어서 그때부터 관심을 갖고 공부하기 시작했던 게 이렇게까지 파고들게 됐습니다.
실질적으로 해커뉴스가 Y Combinator 폴 그레이엄이 직접 만든 언어의 아크로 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분이 이제 Lisp에 심취하면서 Lisp도 계통이 여러 가지 있는데 Lisp으로부터 파생된 아크라는 언어를 만들고 그 언어에 이제 뭐 인터프리터랄까 컴파일러랄까 직접 만들어서 해커뉴스 서비스를 운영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쓰는 서비스일 텐데, 네, 함수형 언어로 돌아가고 있는 거군요.
그렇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아, 네.
해커 화가가 계기였다.
네, 네네.
뭔가 너무 정통적으로 멋있는 그 계기인 것 같고요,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까 함수형 언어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Lisp이 약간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정말 Scala나 이런 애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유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Lisp, 거의 Lisp뿐이었고, 그 다음엔 또 뭐가 있나요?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함수형 언어.
현업에서 언급할 만한 게 이제 Lisp 계통으로는 Clojure가 아무래도 제일 유명하고요. 자바 JVM 환경에서 Lisp을 구현한 이제 modern Lisp이라고 홍보를 하거든요. 그래서 Clojure도 지난번에 라인 블로그에 이제 함수형 관련한 블로그 공유해 주셨을 때도 보니까 해당 개발팀에서 이제 Clojure로 구현하신 걸 언급하신 걸 봤어요. 그리고 Clojure도 있고요. 저희가 쓰는 Scala도 이제 Clojure와 비슷하게 좀 널리 쓰이는 것 같고, 그거 말고는 이제 Erlang이 또 대표적인, 예.
Erlang도 함수형 언어군요. 라인이 Erlang도 쓰고 있습니다.
네네, Erlang 아무래도 또 동시성 처리에 월등히 강력하다 보니까 Erlang도 함수형 언어고, Erlang이 함수형 언어다 보니까 Erlang에서 파생된 Elixir도 당연히 함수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가장 유명한 게 어떻게 보면 학계에서 나온 Haskell인데, Haskell은 아직 현업에서는 그 정도까지 널리 쓰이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 정도 언어가 함수형 언어로 좀 널리 쓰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clears throat> Haskell은 뭔가 내가 그냥 좀 심심하다. 정통 함수형 언어를 공부하고 싶다. 그럴 때 뭔가 사람들이 공부 용도로 많이 쓴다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쓰시는 거는 Scala라고 말씀하셨는데, Scala, 그 함수형 언어 다양한 것 중에서 Scala를 쓰시게 된 건 어쩌다가 Scala로 선택하게 되셨나요?
Scala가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요. 일단 함수형 언어를 좀 극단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순수 함수형인 Haskell을 쓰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현업 환경이라는 게 기존의 회사에서 운영되고 있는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들을 가져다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가져다 쓰려면은 아무래도 저희 대부분의 뭐 백엔드는 뭐 Go가 됐든 자바가 됐던 아무래도 JVM 환경은 널리 통용되고 있으니까 JVM 환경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 함수형 언어를 쓰더라도 현업에서 적용하기에 무리가 없다. 그래서 Haskell보다는 JVM 환경에서 운영되는 Scala가 조금 더 현업에서 쓸 수 있는 안전한 선택인 것 같고요. 추가로 저희 팀에서 이미 Scala를 많이 쓰고 계셨어요. 스파크라는 이제 뭐 대용량 데이터 분석하는 프레임워크가 Scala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걸 활용하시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Scala 프로젝트를 뭐 사내 그 팀 repository에 올리고 계셔서, 아, 이 정도 선택이면 무난하게 큰 거부감 없이 받아들여질 수 있겠구나 하는 측면에서 이제 Scala를 접근하게 되었죠.
네, 알겠습니다. 사례 이야기는 제가 뒤에 좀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여쭤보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일단 함수형 언어는 선택할 때 일단은 어렵다라는 거는 일단 맞나요? 예를 들면 자바 개발자가 이 세상에 많으니까, 라인에도 많으니까 자바 개발자가 많은데 자바보다 어렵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음, 어렵다라고 얘기하면 저한테 좀 불리하게 될 것 같고요. <laughs> 다르다. 예, 네.
네.
아무래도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다르니까요. 명령형 계통이랑 함수형 계통은 너무 달라서 조금 생소하다 이럴 수 있죠.
예를 들면 같은 기능을 개발할 때 머리를 더 써야 된다. 이런 표현은 어떤가요?
처음엔 그럴 수 있습니다. 처음엔 분명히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예전에 뭐 예를 들면 for loop를 써서 편하게 해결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뭐 스트림 기능을 써서 내가 전환할 때 처음에는 아무래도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익숙해지면 당연히 그게 더 우리 사람의 머리로 이해하기 더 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허들을 넘고 나면 더 유리한 면도 있다. 그래서 처음에 적응하기 어려운 건 사실이다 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제 사례 전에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 결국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방송하면 이 방송을 보고 더 많은 분들이 그 함수형 언어를 채택하고, 배우고 하면 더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굳이 장점이 있어야지 배우고 쓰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직접 호기심이란 것도 있지만 직접 호기심 충족하는 거 말고 함수형 언어를 하면 사이드 이펙트이 없어진다, 줄는다 이런 것들도 많이 있는데 버그가 없어지는 건가? 아니면 어떤 장점이 또 다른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해요.
네네네. 상태를 관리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거든요. 상태가 시시때때로 변한다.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하나는 상태를 내가 시점에 따라 판단해야 돼요. 머릿속에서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변수 A가 있는데 얘가 수시로 바뀐다 그러면은 이 문맥을 내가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디버깅을 할 수 있거든요. 논리적으로 이걸 판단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는 식을 쭉 흘러갔을 때 내 머릿속에는 하나의 축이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시점에 어떤 값이 이 상태로 들어있는가. 그런데 함수형 언어는 이 값이 한번 바인딩 되면 끝나기 때문에 값이 한번 어디선가 눈에 띄었으면은 그거 자체가 고정돼서 그 문맥이 끝날 때까지는 더 이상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머릿속으로 써야 되는 에너지가 이 코드를 보면서 한 차원이 주는 거예요. 조금 주는 게 아니라 3차원에서 2차원으로 주는 식인 거예요. 월등히 줄어들고요. 또 하나의 좋은 점은 이 사이드 이펙트나 상태가 바뀌지 않는 특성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thread 안정성이 추구가 됩니다. thread를 쓸 때 multi thread를 쓰면은 우리가 여러 thread에서 한꺼번에 동시 메모리를 접근하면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얘를 임계 영역 관리를 하는 거잖아요. 락을 건다거나 뭐 다른 actor model을 둔다거나 별도의 처리를 하는 게 문제가 뭐냐면 메모리 영역을 공유하면서, 공유하는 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공유하면서 어떤 애가 써서 바꾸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쓰기 only를 read only로 다양하게 쓰고 있으면 여러 thread가 아무리 접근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월등한 매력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는 프로그램이 생각을 하기가 좋다, 추론하기 좋고 코드를 읽기도 좋고, 하나는 multi thread의 thread 안정성을 거저먹는다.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은 성능이 좋다는 걸로 연결이 되나요?
그거는 양 측면이 있어요. 이게 상태가 바뀌지 않음으로 해서 컴파일러가 최적화할 수 있는 수준의 레벨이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코드를 이렇게 안전하게만 이렇게 correct하게만 짜놓으면 나머지 efficiency에 대한 부분들은 컴파일러가 대단히 공격적으로 최적화를 할 수 있는 이런 측면에서 성능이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락을 쓰지 않으니까 병렬성, concurrency 처리를 하면서 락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는 동시에 thread가 병목 없이 동시에 병렬을 돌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성능을 얻을 수 있는 반면 단점은 세상에 많은 알고리즘들이 이 명령형을 중심으로 알고리즘 자체가 짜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값을 중간중간에 막 바꿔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함수형 언어가 바꾸지 못하기 때문에 새로운 값을 copy on write로 조금씩 변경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성능 페널티를 먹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게 더 낫다, 이게 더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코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유리한 측면이 있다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rlang이 되게 유명해졌던 게 뭔가 페이스북이 뭐 이런 사례를 했는데 엄청나게 많은 부하를 그러니까 Erlang으로 뭐 하나의 머신으로 커버했다 뭐 이런 거 사례가 되게 유명했던 것 같아요. 그때 함수형 언어도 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받기도 하고 그랬던 사례가 기억이 나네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그럼 결과적으로는 버그가 좀 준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나요?
준다 말할 수 있죠. 결국은 이제 개발자가 잘 짜야 되는 건데 똑똑한 개발자가 꼼꼼하게 잘 짜야 되는 건데 거기에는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뭐 유닛 테스트 짠다거나 아니면 코드 자체를 뭐 리뷰를 여러 가지 한다거나 기교들이 있을 텐데 언어의 그냥 문장 자체 하나하나가 차원이 줄어서 이해하기 편하다, 추론이 편하다 이런 걸로는 당연히 버그가 줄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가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 <clears throat> 사례를 좀 여쭤볼 텐데요. 그래서 지금 함수형 언어를 쓰겠다 그러니까 그 위에서 이분이 반대하진 않으셨나요?
사실 저는 한 번쯤 거절될 줄 알았어요.
네.
사실 큰 기대는 하지 않았고요. 아마 당시 보스께서는 제가 함수형한다라는 얘기는 크게 방점을 안 두셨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뭔지 모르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시진 아셨고 제가 이게 함수형 언어로 하겠다고 사실은 말씀을 안 드렸고 Scala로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뭐, 네.
네, Scala는 얼마든지 명령형으로도 짤 수 있고 이미 쓰고 있는 거니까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희 개발실에 이미 뭐 Go 프로젝트라든가 자바라든가 뭐 이미 파이썬이라든가 많은 프레임워크를 다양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뭘로 짜든 결과만 잘 내라 이런 주의셨어요. 그래서 Scala도 무리 없이 허락해 주신 게 아닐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전혀 허들이 없었군요. 거의 이제.
사실 없었어요. 의외로 없었어요.
네.
의외로 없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laughs> 어떤 분이, 아, 죄송합니다. 근데 어떤 분이 이제 그 팀에 들어오셨다. 그러면은 onboarding 같은 것들이 처음에 그러면은 이제 뭐 Scala 책 주고 시작하나요? 어떻게 onboarding은 어떻게 하실 수 있나요? 기존 코드를 그냥 막연하게 읽어보라 그러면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네, 뭐 사실 저희 팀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되고 그래서 뭐 아직 체계가 잡히진 않았는데 Scala 책이랑 Scala에서 함수형 프로그래밍 하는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는 뭐 예를 들면 뭐 마법사 책 뭐 이런 것처럼 Scala 쪽에는 빨간 책이라고 부르는 함수형 언어 책이 있어요. 보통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알아보겠다라고 스터디를 팀 내에서 하다가 중도에 포기하시는 그 어려운 책이 하나 있거든요. 그 책을 사실은 저희 팀에 오시기 전에 미리 드려요. 링크를 드리고 제가 사드리겠다고 했는데 그게 싫다고 이제 직접 사신 분도 있고, 그래서 이걸 보시고 이해하실 필요는 없지만 관심이 생긴다, 그 정도면 이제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괜찮고 나면 저희 팀에 오면 같이 스터디를 합니다. 얼마 전에도 한 사이클을 끝냈고요. 스터디를 하면 또 이제 정리 잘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이제 함수형 언어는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면은 저희가 같이 이렇게 토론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기존 언어 하시는 분들이 관심만 있으면 쉽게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onboarding 관련된 질문은 파파두목님이 여쭤봐 주셨는데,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그 작은 팀에서 이렇게 쓰고 계신데, 그럼 이거를 더 확장하는 거를 좀 목표로 하고 계신다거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앞으로?
사실은 이게 채용과도 관련된 문제인데 저희가 사실 채용 말씀하셨다시피 지금은 뭐 우리 회사뿐만 아니고 모든 회사가 개발자를 채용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와중에 모수까지 줄이면 더 어려워지는 게 아니냐. 그래서 저희는 역발상으로 그 많은 회사 중에 개발자 뽑고 있는 수많은 회사 중에 함수형을 할 수 있는 회사는 여기다 라는 포인트로 좀 엣지로 밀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선택지 중에서 저희로 지원하시면은 frontend도 저희는 함수형으로 좀 접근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른 파트로 연결해 드리면서 여기 함수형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고 개발 잘 하시니까 저희가 오면 잘 도움이 될 것 같다 서로 그런 쪽으로 좀 광고를 하고 있어요.
아까 frontend를 언급하셨는데, 그 frontend의 함수형이라는 건 어떤 부분이 있을 수 있나요?
아, 그 부분은 어떤 게 있냐면요. 이제 JavaScript 하시는 분들도 프레임워크 스타일 사실 이게 약간 개념을 다시 얘기하면 좋을 수 있는데요. 함수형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했을 때 마치 우리가 Scala를 쓰고 Haskell을 써야만 접근할 수 있는 개념으로 오해하기 쉬운데요. 사실 그렇지가 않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명령어 언어들도 이미 함수형 feature들이 많이 녹아 들어가고 있어요. 예를 들면 단순하게는 자바 같은 경우도 자바 8이 되면서 lambda expression이 들어갔거든요. 람다 함수가 들어가면서 고차 함수를 쓸 수 있게 되는 이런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함수형 feature들이 많이 녹아 들어가고 있는 단계라서 이게 뭐 내가 언어를 우리 팀의 언어는 JavaScript니까 안 돼, 내지는 자바니까 안 돼, 아니면 우린 Kotlin이라서 안 돼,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쓰고 있는 언어에서 그런 패러다임 스타일을, 프로그래밍 스타일을 함수형으로 조금씩 조금씩 도입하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라고 보거든요.
저희처럼 완전히 Scala로 넘어간다 내지는 뭐 극단적으로 Haskell로 간다, 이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가 되겠지만 이미 쓰고 계신 명령 언어에서 조금 도입하는 건 되게 쉽습니다. 자바스크립트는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이미 함수형 조건을 많이들 쓰고 계세요. 프론트 쪽은 오히려 백엔드보다 함수형 feature를 더 많이 씁니다. 그게 좀 저는 의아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함수형 기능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multi-core, multi-thread 환경에서 굉장히 동시성 처리가 편한데 우리가 뭐 자바스크립트 프론트, 브라우저의 프론트는 사실 single thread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왜 여기서 더 유행하고 있을까? 그게 저는 좀 아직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혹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냥 자바스크립트에서 뭐 React나 이런 데서 뭐 애플 뭐 functional reactive 패러다임인가? 그런 스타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TypeScript를 적용하면서 함수형 라이브러리들을 갖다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도 이 자바스크립트로 컴파일되는 사전의 언어가 있어요. 앞단에. PureScript라든지 Elm이라든지 뭐 ReasonML이라고 또 페이스북에서 쓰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언어들은 겉으로 볼 때는 함수형 언어인데 얘가 결국 컴파일된 아웃풋이 자바스크립트예요. 기계가 만든 자바스크립트 코드인 거죠. 그럼 이게 결과적으로 우리가 쓰는 프론트의 자바스크립트 엔진에 의해서 실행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걸 쓰는 방법도 얼마든지 프론트에서 함수형 언어를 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네, 저희 이제 준비한 질문은 거의 이제 여쭤본 것 같은데, 그러면 앞으로도 제가 듣기로는 함수형 언어를 쭉 하시다가 라인에서 하시는 건 아니고, 함수형 언어를 안 하시다가 함수형 언어를 하셨다고 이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면은 앞으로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예를 들면 지금 뭘 당연히 열심히 이제 라인에서 개발을 하시겠지만, 앞으로 꾸준히 난 이걸 하고 싶다. 아니면은 해봤더니, 아, 그래도 역시 다음에 뭔가 새로운 걸 할 때는 그냥 명령형 언어로 돌아가는 게 맞을 것 같다.
저는 현실적인 이유를 빼면 현실적으로 뭐 대부분의 주변 개발자가 명령어로 하고 있으니까 혼자 다른 걸 할 수는 없어서 명령을 한다. 이런 타협이 아니라면 명령형 프로그램을 다시 할 것 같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월등히 매력적인 부분이 있고 개발하는데 훨씬 나의 행복도가 올라가고 더 효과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저 개인으로는 그렇고요. 근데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함수형으로 개발하는 데가 많지는 않을 테니까 그 외에 타협이 있을지, 또는 아니면 함수형도 아니고 명령형도 아니고 아예 논리형으로 갈지 그건 모르겠으나 현재는 대단히 만족해서 함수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함수형 언어로 대현님이 분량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라이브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 떨리네요. 이게 뭐 요청 받았을 때 감사한 측면과 함께 한번 해봐도 될까라는 두려움이 있었는데 이 시작하기 아까 좀 전에 보니까 진짜 수락하기를 잘못했구나 <laughs> 라는 긴장감이 막 밀려왔었고요.
네.
그래도 이렇게 뭐 질문도 잘해주시고 편하게 얘기하고 또 저 관심 있는 주제를 같이 얘기하니까 지적으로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대현님이 말씀하실 때 집중해가지고 아주 너무 열심히 설득력 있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게 잘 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대현님은 보내드리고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